청주 지역 산란계 농가에서는 살충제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청주시는 관내 산란계 5개 농가 중 계란이 없는 1개 농가를 제외한 4개 농가를 검사한 결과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검사한 농가 4개 중 친환경 농가는 1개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검사했고 나머지 3개 농가는 충북도 축산위생연구소에 의뢰해 검사를 마쳤습니다. 청주의 모든 대형 유통업체들은 18일부터 검사 결과 증명서를 근거로 정상 계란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시종 지사가 이끄는 충북 대표단이 대만에서 투자 유치와 의료관광협약 등 가시적 성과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충북 대표단은 지난 18일부터 20일까지 대만을 찾아 대만 무역발전협회와 투자 유치와 통상 증진을 위한 협약을 맺었고 또 도내 4개 병원은 대만 타이페이 2개 의료기관과 의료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방문 기간에 커원저 타이페이 시장과 면담에서 청주공항 타이페이 간 정기노선 개설 협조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또 대만을 방문한 스포츠어코드 스테판 폭스 부회장과 만나 스포츠어코드 컨벤션 충북 유치 협조도 요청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확대 간부 회의에서 축산업 휴업보상제 도입을 통한 동물복지형 농장 조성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지사는 우리 도에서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있는 축산농가 휴업보상제가 시행되면 몇 개월간 휴업하면서 청소나 소독을 철저히 하고 동물복지 설비 등을 제대로 정비해 축사 여건이 개선될 수 있어 살충제 계란 사태와 같은 문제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휴업보상제를 이번 살충제 계란 문제와 연계해서 바라볼 필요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21일 청주 종합운동장을 찾아 제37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 참가하는 도 대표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지사는 참가 선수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한 후 선수들이 훈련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체육회 측에 전력 지원을 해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어 선수들의 종합경기력 평가 분석과 대책 수립, 종목별 우수선수 관리 현황, 정신력 강화 훈련 등에 대한 훈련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충청북도 선수단은 종합 1위를 목표로 막바지 훈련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 조직위는 한국관광협회 중앙회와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조직위는 협회 회원들의 단체 관람을 지원하고 한국관광협회 중앙회는 엑스포 홍보와 회원들의 관람을 적극 유도할 계획입니다. 2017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는 한방의 재창조, 한방바이오산업으로 진화한다라는 주제로 9월 22일부터 10월 10일까지 제천 한방엑스포공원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북 기업들의 무역 수지가 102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청주세관은 지난달 충북 기업의 수출액이 16억 1,400만 달러, 수입액은 5억 3,700만 달러로 10억 7,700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수출액이 전체의 44%인 7억 1,400만 달러를 기록하며 가장 많았습니다. 드론의 대중화와 산업화를 모색하는 청주 전국 드론의 향연이 오는 26일부터 이틀 동안 충북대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전국 드론 스피드 레이싱과 드론 파이터 챔피언십이 진행되고 20여 개 업체에서 생산한 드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됩니다. 또 청주의 관광 명소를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 사진 공모전도 진행됩니다. 오는 2020년까지 80억 원이 투입돼 증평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이 추진됩니다. 증평군은 국비 등 80억 원을 투입해 주민 문화 공간인 문화발전소를 짓고 2km에 걸친 교육문화거리 조성, 행복문화버스와 문화배달부 프로그램 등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충북개발공사가 앞으로 낙후 도심의 재개발과 재건축 등 주거 환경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충북개발공사가 토지를 비축하고 재개발과 재건축 등을 할 수 있도록 조례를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청주 구도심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청주 지역 관광지를 가상현실 영상으로 답사할 수 있는 사이버 투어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청주시는 관광지 38곳에 대한 가상현실 영상을 구축해 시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도록 사이버 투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일반 카메라로 촬영한 거리 모습과 드론을 활용한 항공 촬영 영상을 음성 안내와 함께 제공해 홍보 효과를 높였습니다. 충북도지사배 미용기술 경연대회가 다음 달 14일 KTX 오송역에서 열립니다. 대회는 학생부와 일반부 등으로 나뉘어 헤어와 메이크업, 피부, 네일 등 5개 부문 34개 종목으로 치러집니다. 참가 희망자는 다음 달 7일까지 대한미용사회 충북지회에 신청서를 내면 됩니다.
2017년 제98회 전국체육대회, 제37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대한민국 중심고을 충주를 중심으로 충청북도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2017 제천국제 한방바이오 산업 엑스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계적인 한방 바이오 산업의 중심 충청북도 제천에서 펼쳐질 2017 제천 국제 한방 바이오 산업 엑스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